아, 무깡님 이랑 진짜 오랜만 에8 비트 를하 네요. 감동 입니다. 제가 따로 여타 전략 시뮬레이션 은잘못 하지만, 그래도 8 비트 만큼 은좀삐 까리 뜰수 있는 자 신은 있 습니다. 네, 한번 해보 죠. 하자. 이 게임은 종족이 총한 6개 정도 됩니다 약간 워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어그 다음에 c n c 까지 이제 패러디를 제대로 한 게임이고요 저는 이제 그 홀더스라고 하는 오크 종족이랑 비슷한 종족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니라서 s t r u c t i o n construction. c o n s t r u c t i o 에 construction. construction. c o n s t r t r t o r u u 아 외계인들이 아니군요. 그렇다면 1대일 맞다 이끌 수 있죠. I c a back for this. Workshop complete. 어, 얘만 우장사 뽑으면 이깁니다. 네. Constructing. 그리고 얘도 업그레이드 일단 진행을 할게요. Workshop complete. Ready to ride. Let's ride. Point the way. I'm dead, not death. Horses ready. Ride like the wind. Living is a dream. Scouting ahead. Repositioning. On oh, a death swan. Way much stronghold uh, upgrade complete Constructing. I can Scout ready. Yeah. Flanking. Ready to ride. Let's ride. crab c o m 이게 나름 상성도 타는 게임이라서 p r o d u c 네요 계속 확장을 이렇게 이래서 건물을 이어 나가야 됩니다 제가 이기는 것 같은데요, 지금 게임이? <laughs> 네. 네. 이 게임만큼은 제가 끼다리 뛸수 있습니다. 전기 지금 없죠? Farm complete. c o n s t Drag complete. Scouting ahead. game is over. I Constructing. 드래곤까지 나오고 난리 났죠. 막을 수가 없어요 애초에 묵강님은 이걸 딱총병을 갈까 아니라, 뭐, 보병이나, 아니면은, 요거보다 한단행상위 그, 유닛이 있거든요. 로켓, 그, 탱크가 있거든요. 그걸로 가셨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었는데. 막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제가 물량이 더 많죠. 저는 이대로 천천히 드래곤만 물량탕 생산하면은 게임이 이깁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Light blue player eliminated. 제가 승리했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